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쉬는 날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나요? 컴퓨터 게임? 스마트폰? 선생님이 어렸을 땐 그런 것들이 없어서 친구들과 밖에서 뛰어놀거나 주로 라디오를 듣곤 했어요. 요즘 친구들은 라디오가 뭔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은 잠들기 전까지도 라디오를 듣곤 했답니다. 갑자기 웬 라디오 이야기냐고요? 짜잔! 맞아요. 이번 시간에는 이 라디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잠깐! 우리가 라디오를 만들어 보기 전에 이 라디오의 역사와 과학적 원리에 대해 조금 알아볼까요? 지금처럼 인터넷도 스마트폰도 없는 아주 먼 옛날에는 멀리 있는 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하려면 몇 달씩 걸려가며 편지를 주고받아야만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상상이 가시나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어떻게 하면 사람의 목소리를 멀리까지 또 빨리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됐고 천구백일 년 드디어 세계 최초의 전파를 통해 소리를 전달하는 에이엠 라디오가 세상에 나타나게 됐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에이엠 라디오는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아 소리가 주로 깨끗하게 들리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은 음질의 라디오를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사람들은 또 고민하게 돼요. 연구의 연구 끝에 천구백삼십삼 년 에드윈 암스트롱이라는 미국의 과학자가 음질이 선명한 에프엠 라디오를 만들게 됐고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라디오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조금 전 라디오는 전파를 통해서 소리를 전달한다고 했죠. 자, 그럼 전파란 무엇일까요? 전파란 말 그대로 전기가 이동하면서 진동을 만드는 것을 말해요. 이러한 진동을 주파수라고 하는데 전파를 잘 보내주고 또 잘 받으려면 송신기와 수신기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송신기는 안테나 같은 장치를 통해 전파를 멀리 멀리 보내주는 장치를 말하고요. 수신기는 송신기가 보내주는 전파를 하나하나 얍! 얍! 하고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라디오는 이 송신기와 수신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프엠 라디오의 에프엠은 뭘까요?
여러분이 라디오를 보게 되면 에이엠이랑 에프엠이란 단어를 볼 수 있는데 이 에이엠과 에프엠은 방송국에서 보내는 전파의 종류라고 보면 돼요. 음, 말만 들어서는 뭔지 잘 모르겠죠? 여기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두 가지 주파수가 나와 있는데 어떤 게 에이엠이고 어떤 게 에프엠일까요? 잘 모르겠다고요? 위쪽에 있는 주파수가 에이엠이고 아래가 에프엠이에요. 에이엠 주파수를 보면 간격이 완만한 게 보이나요? 이렇게 넓게 넓게 주파수가 나아가서 에이엠은 소리를 멀리까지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간격이 넓은 만큼 다른 전파가 서로 섞여서 잡음이 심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럼 에프엠 방식이 더 좋은 방식일까요? 꼭 그렇진 않아요. 이 에프엠 방송 방식은 주파수를 크게 그리고 빠르게 만들지만 힘이 약해 멀리 나아가지는 못한다는 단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에프엠 방송은 비교적 짧은 거리의 방송에서만 사용하게 된답니다. 자, 친구들, 이 라디오의 원리에 대해 이해가 됐나요? 그럼 이제 라디오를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라디오의 구성품들을 살펴볼게요. 라디오의 뼈대를 만들어줄 나무 판들이 있고요. 전파를 소리로 바꿔서 우리에게 들려줄 스피커, 건전지를 끼워 라디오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건전지 홀더, 구성품들을 고정시킬 긴 양면 테이프 세 개, 짧은 양면 테이프 세 개, 마지막으로 라디오가 작동할 수 있게 해주는 라디오의 심장 역할을 해줄 라디오 피씨비가 들어있습니다. 와, 마치 로봇의 부품같이 생겼는데요. 여기 옹기종기 회로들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 수신부와 송신부예요. 수신부는 전파를 받아들이는 부분이고 송신부는 받아들인 전파를 소리로 바꿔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그 옆에 스프링처럼 생긴 게 있죠? 과연 이건 뭘까요? 맞아요. 전파를 더 잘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테나예요. 마지막으로 바퀴처럼 생긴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위의 버튼이 라디오의 전원을 켜고 끄는 on off 다이얼, 아래 버튼이 주파수를 조정해주는 주파수 다이얼이랍니다. 구성품도 쓱 다 살펴봤으니 이제 한번 라디오를 만들어 볼까요? 이번 만들기는 친구들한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봐요. 가장 먼저 라디오의 심장, 라디오 피씨비 패널을 조립해 볼 거예요. 라디오의 피씨비, 건전지 홀더, 스피커를 서로 연결해 주세요.
이때 건전지 홀더와 스피커 커넥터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라디오 피씨비 커넥터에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가게 끼워주세요. 이제 라디오 피씨비를 나무 틀에 고정해 줄 건데요. 나무 틀 중에 두 개의 동그란 구멍이 있는 앞판과 라디오 피씨비를 고정해 줄 고정 틀 세 개를 떼어내 주세요. 앞판에 동그란 나무 조각을 떼어내주고 고정 틀을 각각 맞는 구멍에 고정해줘요. 그리고 라디오 피씨비를 끼워줄 건데요. 방향에 주의해야 해요. 다이얼이 앞판의 동그란 구멍에 자리 잡도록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라디오 피씨비를 보호해줄 보호판을 만들어 붙여줄 거예요. 라디오 피씨비 덮개와 이 돌출판을 떼어서 결합하고 결합한 덮개를 아까 만든 앞판과 결합해주세요. 라디오의 핵심 부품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하판과 상판을 잘 붙여줄 건데요. 스피커 구멍이 있는 게 상판, 없는 게 하판이랍니다. 먼저 본체와 하판을 연결해주고 건전지 홀더와 스피커를 이 하판에 고정해줄 거예요. 홈에 맞게 하판을 끼워준 뒤 건전지 홀더와 스피커 선을 홀더에 잘 건 뒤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건전지 홀더는 왼쪽, 스피커는 오른쪽에 위치하게 붙여줘요. 여기까지 완성이 됐다면 건전지를 끼워 라디오가 잘 작동되나 확인해주세요. 어때요? 잘 작동하나요? 이제 잘 작동한다면 나무판에서 뒷판을 떼어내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하판의 날개를 본체와 연결해주는데 음, 이 부분이 어려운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하판의 날개를 살짝 잡아당기면서 연결하면 잘 끼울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하판을 연결했다면 상판도 똑같이 결합해주세요. 우와, 라디오가 완성됐어요. 어? 그런데 다이얼이 라디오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조종하기가 무척 어려운데요. 라디오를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네 개의 디귿자 모양의 나무 틀을 떼어서 두 개씩 교차해서 끼워줘요.
그리고 십자가 모양으로 뚫려 있는 동그란 나무틀 두 개를 떼어내서 아까 만든 십자가 모양의 나무에 각각 끼워주세요. 동그란 구멍이 있는 여섯 개의 나무틀을 뗀 후 각각 세 개씩 아까 만든 나무틀에 끼워줍니다. 남은 십자가 모양의 둥근 나무틀을 떼서 끝부분에 끼워 고정한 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다이얼에 붙여줍니다. 라디오에 다리를 붙여준 뒤 풀을 이용해서 스피커 링을 붙여주면 완성! 짜잔! 이제 한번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다이얼을 요리조리 돌리면
날씨가 덥다 보니.
와, 진짜 소리가 나네! 이렇게 다양한 채널을 들어볼 수 있답니다. 이렇게 완성된 라디오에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도록 알록달록 색칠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나만의 라디오를 만들어봐요. 라디오 만들기 체험 시간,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라디오의 과학적 원리를 알아가면서 즐거운 시간이 됐길 바래요. 그럼 친구들, 안녕!